안녕하세요. 더불어 잘살기입니다. 음, 오늘은 주식 강의 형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시황은 뭐 매일 전해드리는 상황이라서 오늘은 생략을 하고, 어, 지금 어, 이제 종합지수를 보고 계시는데, 그죠? 종합지수는 어, 아직 전고점을 넘지 못하고 있죠. 어, 코스닥 지수를 한번 보게 되면 이미 이제 전고점을 넘고 있는 상태죠. 어, 그러면 힘이 이제 코스닥 쪽이 더 어, 강하다는 얘기고 잘 갈 수 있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어, 즉, 어, 우리가 흔히 보면 이제 잘 갈 수 있는 이제 시장, 그리고 잘 갈 수 있는 업종, 그리고 잘 갈 수 있는 종목, 어, 이렇게 이제 에, 구분해서 이제 들어 진입을 해야 되는데, 에, 오늘 간단하게 업종 지난 시간에 한번 잠깐 언급은 드리긴 했습니다만은, 자, 이제 코스닥 쪽에서 이렇게 검색을 이렇게 해보면, 어, 코스닥 백 같은 경우, 즉 이제 코스닥 쪽에서도 대형주 같은 경우죠. <clears throat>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전고점을 한참 미치지 못하고 있죠. 자, 어, 중형주입니다. 중형주는 이미 넘어섰죠. 어, 넘어선 지가 꽤 됐습니다. 자, 여기 이제 소형주입니다. 소형주는 넘어선 지가 한참 됐죠. <clears throat> 자, 그럼 여기서 보면 거래 대금을 한번 보시죠. 거래 대금. 거래 대금이 육조 칠천억 원 정도 나오고 있죠. 어, 중형주 같은 경우에 에, 지금 삼조 오천억 원 정도 되고 있고, 어, 대형주 같은 경우에 에, 일조 구천억 원, 그죠? 어, 이 정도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에, 그렇기 때문에 에, 지금 그 소형주 쪽에 그 매매가 상당히 이제 활발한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어, 소형주라고 해가지고 매매 에, 하는데 좀 부담이 되지 않겠느냐. 물론 이제 극소형주에는 그렇습니다. 극소형주는 그렇지만, 어, 그리고 이제 에, 여기 이제 업종을 한번 보죠. 업종. 이제 전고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업종을 이렇게 살펴보면, 어, 업종 아이티 종합, 아이티 업종, 음, 아이티 업종 이미 넘어섰죠. 자, 코스닥 제조업체 아직 못 넘어서고 있고요.
자, 코스닥 건설, 건설은 이미 넘어선 지 오래되고, 어, 상당히 좀 탄력적으로 움직이죠. 조금 이따 이제 한번 볼 겁니다. 종목들을. 자, 유통. 유통은 지금 제일 저조하죠. 제일 저조합니다. 지금 아직 한참 멀었죠. 자, 코스닥 운송. 어, 운송을 보, 보더라도 한참 지나고 있죠. 그죠? 자, 금융. 금융이, 코스닥 금융 쪽이 제일 잘 나갔죠. 제일 잘 나갔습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이제 금융주 꼭 그, 어, 포트폴리오에 에, 편입을 하시라 주문도 드렸었는데, 자, 어, 오락문화. 그러면 이 많은 이제 업종 중에서 내가 이제 어떤 업종을 선택을 할 것인가 라는 거죠. 어, 아이티 소프트웨어. 어떤 업종을, 지금 잘 가고 있는 업종, 아이티 하드웨어. 어, 하드웨어가 소프트웨어보다 좀 못 가고 있죠. 자, 그럼 잘 가고 있는 종목을 지금 이제 업종을 타야 되느냐, 아니면 어, 이제 그 너무 올, 이제 너무 올랐기 때문에 오히려 그 후발 업종을 타야 되느냐, 이제 그건 이제 그 본인의 어떤 투자 성향, 아, 이런 거하고도 많이 이제 직결될 겁니다. 그죠? 좀 예를 들어서 이제 급등주라든지 네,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이제 조금 위험을 감수하고라도 나는 급등주 쪽을 좀 노리겠다. 그렇다면 이제 종이 목재처럼, 그죠? 금융, 건설, 운송, 어, 이런 업종을, 업종에서 이제 차고 들어가야죠. 자, 그러면 어떤 업종이 더 좋다, 나쁘다, 이렇게 이제 딱 단언 짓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자, 업종 중에서도 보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쭉 빠졌다가 올라오면서 이렇게 눌림을 주죠. 눌림을 주고 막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는 업종도 있습니다. 이런 업종이 단기 이 조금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위험을 감수 최소화시키고, 그죠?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이제 그런 전략일 수 있거든요. 이제 그래서 그러면 그러한 업종들이 뭐가 있겠나 한번 보게 되면, 지금 하드웨어도 지금 못 가고 있죠. 자, 소프트웨어는 좀 많이 올라갔어요.
자, 지금 방송통신 장비 쪽을 보게 되면 거의 임박하고 있죠. 이렇게 빠졌다가 이렇게 눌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직 이제 에, 고점 통과는 못했죠. 자, 이런 거 어때요? 오락문화 같은 요런 거. 그죠? 어, 금융도 너무 많이 올라갔고요. 운송도 많이 올라갔죠. 유통은 너무 저조하고요. 건설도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갔죠. 제조업체가 지금 이제 거의 전고점대에 임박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업종을 선택을 할, 할 것이냐. 만약 예를 들어서 이제 건설을 한번 얘기해 보죠. 자, 건설도 전고점대를 딱 넘어서고 난 다음에 탄력이 강화, 강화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단기 급등하고 난 다음에 눌림이 들어오고 있죠. 어, 이러한 눌림을 또 잘 이용을 하면 어, 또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도 어, 다분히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업종을, 자, 우리가 이제 건설업종을 한번 어, 업종을 한번 노려보자. 그죠? 이제 이건 이제 본인의 투자 성향이고, 이건 제가 예를 드는 겁니다. 건설업종이 딱 좋다라는 게 아니라, 자, 그러면 어, 우리 그 회원님들 각 이제 증권사들마다 어, 업종 지수 이 보는 데가 다 있습니다. 제가 어, 저는 이제 칠공삼일이라는 화면인데, 여기서 어, 코스닥보다는 어, 코, 어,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을 일단 선정을 했고, 코스닥 중에서도 건설을 일단 보고 싶다. 그죠? 건설. 그러면 건설 종목이 뭐가 있나 한번 보죠. 건설, 제조, 건설 여기 있죠? 이렇게 보면 지금 이제 건설주들이 쭉 나옵니다. 이렇게 코스닥에 건설주들이 쭉 나오죠. 어, 그러면 이 이제 건설주들을 이제 하나하나 이제 한번 살펴보는 거죠. 아, 이들 이 많은 종목 중에서 과연 어떤 종목이 이 괜찮은가? 그죠? 저 아까 그 업종 차트에서 보셨듯이 업종 차트하고 비슷하게 가죠. 지금 눌림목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케이씨씨 건설. 그죠? 자, 이렇게 막 바닥을 헤매는 이런 종목은 일단은 어, 좀 보류하고요. 그죠? 어, 그리고 거래량도 몇만 주 되는 요런 종목들도 일단 좀 걸러내고, 어, 나름 그죠? 어, 국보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단기 급등 이후에 눌림 이런 형태가 들어오지 않습니까?
자, 남화토건, 뭐 동신건설도 그렇죠. 어, 동원개발, 어, 동원개발 같은 경우에는 워낙 추세가 좋아서, 그죠? 이런 종목은 아주 좀 안정적이고, 삼일기업공사, 요런, 요렇게 지금 이제, 예, 앞에 이 고점을 넘겨놓고 단기 급등에 따른 부담감 때문에 일단은 눌림이 들어오는 이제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한번 이제, 예, 어떤 종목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그죠? 대충 이렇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 이 눌림 조정을 한번 이용을 한번 해보자. 그죠? 그렇게 한번 여러분께서 한번 접근을 해볼 수가 있고, 아까 예를 들어서 이제 금융 같은 경우에는 아주 지금 급등을 해 갔죠. 지금 금융이 코스닥 쪽에서는 가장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금융 쪽이. 자, 한번 보실까요? 어, 그, 이게 지금 조금 이제 그, 어, 뭐, 스펙 이 호 뭐 이런, 이런, 이런 것들 있잖아요. 어, 얘네들은 일단 통과하고요. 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 그 창투사 업저, 업종들이죠. 대부분. 에스비 인베스트먼트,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그죠? 어, 이런 이제 그, 어, 창투사 관련주들, 우리 상당히 급등을 했습니다. 최근에 들어와 가지고. 그죠? 그러면, 아, 이거 너무 급등해 가지고, 어, 좀 부담이 돼. 예? 조금 더 좀 안정적인 종목을 택해야겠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 어, 아이티 소프트웨어를 선택할 거냐, 하드웨어를 선택할 거냐. 어, 소프트웨어가 일단은 전고점을 뚫어냈죠. 그죠? 뚫어냈으면 소프트웨어 중에서도, 어, 어떤 쪽으로 이제 들어갈 거냐라는 거죠. 그죠? 어떤 쪽으로? 이제 그건 우리 회원님들 성향에 따라서 다 다를 겁니다, 아마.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봐서, 어, 이 종목이 왠지 이 추세도 좋고, 어, 단기 급등 이후에 눌러주고, 그리고 또, 어, 우리가 좋아하는 또 음봉도 들어오고, 아, 이 종목 괜찮네. 그죠? 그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접근을 해, 종목을 한번, 음, 선정을 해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이제 선정을 하실 때, 예, 저는 이제, 예, 큰 틀에서 그죠? 어, 큰 틀에서 작은 틀로, 어, 가는 게 맞습니다. 어, 즉 예를 들어서, 어, 거래소 시장이냐, 물론 이제 이런 것도 있죠. 뭐, 어, 주식이냐 채권이냐, 뭐, 어, 주식이냐 원자재냐, 뭐 이런 것 빼고, 빼고 일단 주식시장만 이야기하는 거죠. 자, 주식시장에서, 어, 거래소 시장이냐 코스닥 시장이냐, 그죠? 그리고 코스닥 중에서도 중 대형주냐 중형주냐 소형주냐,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 중소형주가 잘 가더라, 특히 소형주들이 잘 간다 그러면 소형주 중에서도 이제 업종을 한번 찾아보는 거죠. 소형주 중에서 이제 또 업종을 찾아서 그 업종 중에서도 어, 잘 나가는 종목과 그 다음에 그 중간쯤에 있는 종목, 그리고 또, 어, 바닥권에 있는 종목, 이렇게 좀 나누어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다가 바닥권에 있는 종목도 뭐 계속 바닥권에 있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그죠? 어, 그래서 특히나 이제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은 어, 기다리는 시간 자체가 이제 길어질 수 있습니다. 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에, 진짜 중장기 투자를 하지 않는 이상은 어, 바닥권에 있는 종목은 여러분들께서 진입하시면 이제 지칩니다. 어, 지치니까 어, 흔히 이제 주식에 이런 말이 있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이제 이런 말이 있는데, 그만큼 이제 위험성도 있지만 어, 이제 고수익을 이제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말이 나오는 것인데, 그건 여러분들의 이제 투자 성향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죠. 그죠? 어, 그래서 오늘 몇 개 이렇게 이제 훑어봤습니다만은 종목을 선정하는 여러분들의 기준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기준. 어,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제가 이천이십일 년 대선주다 그랬습니다. 그죠? 대선주. 자, 올 한 해 이천이십 년대 제약바이오, 어, 그렇게 이제 떠들었고, 자, 이천이십일 년대 이제 그, 어, 대선주 이렇게 또 떠들고 있는데, 자, 그러면 이 대선주들 가운데서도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재명, 윤석열, 뭐 각기 이제 안철수 이런 대권 후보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나름대로는 종목을 막 수십 종목 이렇게 올려둘 필요 없어요. 어, 그 중에서도 예를 들어 대장주군, 그죠? 특히 대장주군들을, 어, 한 다섯 종목씩 정도만 이렇게 에, 에, 해서 이렇게 관찰을 해 보시면, 아, 지금 윤석열 종, 어, 테마가 잘 가는구나. 아, 아니, 이제는 이제 이재명 테마가 잘 가는구나. 어, 그러면 이제 윤석열에서 또 이재명으로 넘어오고, 이재명에서 또 윤석열로 넘어가고, 뭐 그렇게 유연하게 대응하셔야죠. 그죠? 그렇듯이 업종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업종에서도 지금 금융, 건, 코스닥 금융, 어, 운송, 어, 건설 이런 업종들이 아주 힘차게 가고 있는 상황인데, 예, 그러면 어, 후발주자인, 예, 예를 들어서 뭐 기계장비, 의료정밀, 그죠? 섬유, 통신, 어, 이런 후발 업종들이 또 이제, 예, 키 맞추기 하러 갈 수도 있단 말이죠. 어, 대장주군들이 일정 부분, 어, 지금 쉬어가는 상황에 딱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면 어차피 코스닥 쪽이 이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본다면 이제 후발주들이, 후발 업종들이 가겠죠. 후발 업종들이. 예, 그러면 이제 그 다음 후발 업종들은, 어, 코스닥 쪽에서 제가 봤을 때는 화학, 기계장비, 뭐 의료정밀, 예, 기타 제조, 섬유, 통신, 유통, 어, 이 정도 한번 볼 수 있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그들 업종에서 이제, 예, 기왕이면 좀 건실하고, 어, 좀 대장주가 될 만한 추세도 괜찮은 이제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어, 몇 종목씩 이제 선정을 해가지고 관심 종목에 편입을 시켜서, 어, 그래서 흐름들을 좀 쫓아가야 됩니다. 선정된, 되고 난 다음에 곧바로 매수하시면요, 여러분들이 지금 예를 들어서 이 줌 인터넷이라는 이 종목을 만약에 이제 선정을 했어요. 여러분들께서 선정을 했으면, 아, 이 종목이 장중에 어떻게 이제 진행이 되고, 어, 아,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구나. 아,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좀 익히셔야 돼요. 어? 어, 그래야 이제 이 종목에 대한 특성도 좀 이해가 되고, 어, 하거든요. 아, 종목별마다 나름 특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 이 종목 선정 이후에 곧바로 매수하지 마시고 좀 지켜보십시오. 좀 지켜봐서, 아, 뭐 예를 들어 일주일이든 한 달이건 쭉 좀 따라가서, 어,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아, 그러면, 아, 요 타이밍에는 한번 진입이 가능하겠다. 어, 이런 스스로 어떤 결정할 수 있는 힘을 키우시는 게, 에, 저는 굉장히 좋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자, 어, 오늘은, 어, 여러분들께서, 어, 종목 선정하는 방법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